안녕하십니까, 광명티비입니다. 오늘은 상체 굴신 운동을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체를 어, 바닥으로 숙이면 방광경락이 자극이 됨으로 인해서 갑상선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어, 자주 어, 심장을 어, 아래로 수그려 줌으로 인해 가지고 혈액을 심장까지 보내는 데 도움을 주게 되고요. 또 이 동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손바닥이 땅바닥에 닿지 않을 경우는 어깨가 또는 어, 간장부터 어, 각종 장기들이 많이 굳어져 있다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가 상체를 숙였을 때 손바닥이 어디까지 닿는지, 바닥과 손바닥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나의 신체는 어, 더 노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상체 굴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깍지를 끼고 의식은 아랫배에다가 집중을 하고 고개는 땅을 바라보면서 허리에 힘을 빼면서 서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속 허리에 힘을 뺍니다. 그리고 의식은 아랫배에 집중합니다. 앞으로 한 번, 그리고 왼쪽 복숭 옆으로 가져가서 한 번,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쪽 복숭 옆에다가 한 번, 그리고 양손을 풀어서 발 뒤꿈치 쪽으로 양손을 가져가서 가슴이 무릎에 닿도록 밀어줍니다.
자, 천천히 상체를 세워줍니다. 자, 끝나고 난 다음에 깍지를 낀 상태에서 시선은 손등을 바라보고 어깨를 최대한 위로 빼고 척추 마디마디가 늘어나도록 위로 최대한 늘려줍니다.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어깨를 쭉쭉 뺍니다. 자, 바로 자, 호흡을 한번 해볼게요. 자, 숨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숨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숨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 동작을 시간이 날 때마다 진행하는데 첫 술에 배부르지 않다고 무리해서 어, 이 운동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차근차근 진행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상체 굴신 운동을 함께 해봤습니다.